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우리를 이곳 가운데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사도신경 우리 죄의 용서 부분 공부하려고 하는데 성령 하나님께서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눈과 귀와 영적인 모든 것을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의 은혜를 깨닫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뜻을 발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오늘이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열한 번째 시간인데요. 이제 사도신경이 이제 얼마 안 남았죠, 그죠? 그래서 이 총 십삼 주 과정이기 때문에 오늘이 지나고 나면 이제 두 번밖에 안 남은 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마지막 마칠 때까지 여러분 힘을 내셔서 완주해 주시고 또 매주 숙제를 잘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여러분 이 시간 시작하면서 해오던 것이 있었습니다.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복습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난 시간에 공부한 내용을 우리 함께 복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복습 문제 일 번은 이거였죠. 우리는 교회를 여러 측면에서 살펴볼 수 있습니다. 성경이 교회에 대해 은유적으로 묘사하는 표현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했죠. 그죠? 그래서 아, 교회를 하나님의 백성이다, 그리스도의 신부다, 성령의 전이다. 그죠? 그죠? 그 외에 그리스도의 몸이다. 이렇게 답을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답은 몸이 되겠습니다. 자, 복습 문제 이 번 보겠습니다. 교회의 본질적 특성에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라는 질문이죠. 그죠? 그래서 교회의 특성은 이런 특성이 있습니다. 통일성, 거룩성, 보편성. 지난 시간에 다 했던 거죠. 그죠? 그래서 마지막으로 뭐가 있습니까? 사도성이죠. 그죠? 예. 사도성이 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교회, 교회가 이런 특성들을 가지고 있다. 여러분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복습 문제 삼 번은 교회는 하나됨을 어떻게 드러낼 수 있을까요? 라는 질문이죠. 그죠? 아, 교회는 사랑과 무엇을 통해서요? 예, 진리를 통해서 하나됨을 어, 드러낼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 시간까지 우리가 아, 공부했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계속되는 이런 복습 문제를 아, 매주 잘 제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오늘은 열한 번째 시간이 되겠는데요. 지난주에는 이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 맞죠, 그죠? 그 내용을 우리가 함께 공부했었습니다. 한마디로 교회론에 대한 공부죠, 그죠? 그래서 이, 이 사도신경이 보면 계속해서 그 우리 교리에 대한 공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내용이 되겠습니까? 죄의 용서에 대한 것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죄를 용서받는 것과 라는 구절이 사도신경 안에 있죠. 그죠? 그리고 마칠 때가 다 되면 있습니다. 그죠? 이 구절을 우리가 고백할 때마다 어떤 마음으로 고백해야 될 것인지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끊임없이 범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끊임없이 발생하는 이 범죄 상황을 알아보기 위해서 범죄 시계를 만들었습니다. 경찰청에서 발표한 우리나라의 이천삼 년 범죄 시계는 다음과 같습니다. 우리가 지금 사용하는 교재가 만들어진 지가 좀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이 통계 자료도 옛날 자료인 것을 여러분 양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천삼 년 기준으로 우리나라의 범죄 시계는 살인 아홉 시간 사십사 분, 강도 한 시간 이십삼 분, 강간 한 시간 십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통계가 무엇을 말해주는 걸까요? 통계적으로 아홉 시간 사십사 분마다 살인이 일어났고, 그리고 한 시간 이십삼 분마다 강도 사건이 일어났고, 한 시간 십 분마다 강간 사건이 벌어졌다는 그런 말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형사범죄를, 뭐 이것, 이것 외에도 형사범죄가 많잖아요. 그죠? 그래서 전체 형사범죄를 평균 내면 무려 십칠 초마다 범죄가 하나씩 일어났다고 합니다. 굉장히 자주 범죄가 일어나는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인도의 국가범죄기록국이 발표한 인도의 이천오 년 범죄 시계에 따르면 살인 십육 분, 약탈 즉 강도는 백이십 분, 강간은 이십구 분, 화면에 나오지는 않지만 폭동은 구 분, 방화는 육십 분, 성희롱, 성희롱은 오십삼 분, 단순 폭력이 십오 분마다 있었습니다. 굉장히 자주 범죄가 일어났음을 알 수 있겠죠. 그죠? 일본의 범죄 시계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구 년 기준으로 살인 여섯 시간 오십육 분, 강도 두 시간 사 분, 강간 네 시간 사십삼 분이었고, 미국의 범죄 시계는 천구백구십구 년 기준으로 살인 삼십사 분, 강도 일 분, 강간 육 분이었습니다. 의외로 미국이 범죄가 굉장히 자주 일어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그죠? 여러분, 서로 기준으로 삼은 연도가 좀 다릅니다. 연도가 좀 다르기 때문에 단순하게 비교하는 것은 좀 무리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 통계 자료를 통해서 확실히 알 수 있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그만큼 전 세계 어떤 나라든지 모든 나라에서 지금 이 시간 매일 매 시간 그리고 매분 매 초마다 각종 범죄가 지금도 지금 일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그죠? 그렇다면 세상은 왜 이처럼 심각한 범죄가 끊이지 않고 계속 일어나는 걸까요? 성경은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말하는데 그게 죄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성경이 말하는 이 죄라는 것은 우리가 흔히 말하는 범죄 있잖아요. 그죠? 앞에서 말했던 그 살인이나 강도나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런 범죄와는 다른 범죄입니다. 죄를 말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죄의 법 개념은 어디서부터 찾아야 되냐면 하나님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창조주이시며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이것에서부터 출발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창조주 하나님은 우리 인간의 주권자로서 입법자이시며 통치자이시며 심판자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래서 우리가 기준으로 삼아야 될 것은 하나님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 것이 선이고, 그죠? 그죠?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 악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죄의 기준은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법으로부터 찾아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것, 그죠? 그죠? 하나님의 성품과 반대되는 것, 하나님의 법에 반대되는 것이 곧 죄라는, 죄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은 이 죄에 대한 바른 이해가 없기 때문에 사실 죄가 무엇인지 잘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은 죄를 단지 어떻게 생각하냐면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만 정의합니다. 그래서 죄를 단지 사람들 사이에 정해놓은 강제적인 규범인 법률을 어기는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이러한 죄를 우리는 범죄라고 부르죠. 여러분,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죄는 그런 거하고 다릅니다. 범죄의 뿌리는 결국 누, 누구께 대한 죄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죄인 거예요. 그래서 인간의 모든 범죄는 결국 하나님께 대한 죄에서 비롯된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는 이러한 죄에 대한 용어들이 참 많이 나오는데 가장 대표적인 용어가 구약 성경에서는 하타라는 단어가 나오고요. 그리고 신약 성경에서는 하말티어라는 단어가 나옵니다. 이 단어의 뜻은 뭐냐면 그, 그 활을 쏘는 사람이 화살을 쏘는데 화살이 표적을 맞추지 못하는 것을 뜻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법을 지키는데 실패했다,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죄는 우리의 내적 성향이나 생각이나 행동에 있어서 능동적으로든지 수동적으로든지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거예요. 그것을 성경에서는 화살이 과녁을 빗나갔다라는 단어를 사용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성경이 말하는 죄, 성경이 말하는 죄의 특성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뭡니까? 죄는 무엇을 어기는 거예요? 방금 설명했듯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입니다. 죄는 하나님의 성품과 하나님의 법에 위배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서 살도록 하려고 하나님의 법을 주셨거든요. 이것이 바로 율법이지 않습니까? 그죠?
이 율법의 모든 내용을 잘 요약해 놓은 말씀을 누가 찾아보라고 여러분들에게 질문한다면 뭐라고 답하시겠습니까? 율법의 모든 내용을 십 계명만큼 잘 요약해 놓은 말씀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십 계명, 십 계명의 말씀을 단 두 마디로 요약해 보라고 한다면 여러분 뭐라고 대답하면 되겠습니까? 한마디로 이웃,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에요. 이 십 계명은 사랑에 대한 겁니다. 하나님을 미워하고 사람을 미워하는 것이 곧 죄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죄는 궁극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죄입니다. 살인, 강도, 강간, 절도, 폭행 이런 건 사람들에게 잘못을 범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이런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을 범하는 이 죄도 결국은 이 근본적으로 하나님께 대한 죄라고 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다윗 잘 아시죠? 다윗은 정말로 끔찍한 죄를 지은 사람 아닙니까? 자신에게 철저하게 충성하는 신하, 누굽니까? 우리아를 죽였습니다. 무슨 죄입니까? 살인죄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우리아의 아내와 간음죄를 저질렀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다윗은 이러한 살인과 간음이 결국은 하나님께 죄를 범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렇게 고백합니다. 시편 오십일 편 사 절을 보면 내가 누구께요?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이 자신의 죄가 겉으로는 사람에게 저지른 죄지만 근본적으로 누구께요? 하나님께 죄를 지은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죄는 하나님의 법을 어기는 것이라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죄의 특성 살펴보겠습니다. 죄는 윤리적인 악이에요. 성경은 모든 악을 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악이라는 것은 뭡니까? 죄의 영향으로 나타나는 모든 비참한 상황을, 참상을 총칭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질병이나 기근이나 전쟁이나 혹은 각종 천재지변 이런 것들도 다 악이에요. 악. 악에 속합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죄라고 하지 않잖아요. 그죠? 뭘 죄라고 합니까? 살인, 강도, 강간, 절도, 폭행, 방화, 유괴. 이런 악은 도덕적인 악이잖아요. 그죠? 이게 죄가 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인간이 자신의 선택에 따라 고의로 저지른 행동이잖아요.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그냥 악인 거하고 도덕적인 악의 차이점 아시겠죠? 그죠? 인간의 선택에 따라 고의로 저지른 행동인지 아닌지가 그 기준입니다. 그죠? 여러분, 죄는 도덕적 행동에 따라 도덕적인 책임을 동반하는 윤리적인 영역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죄는 도덕적인 악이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의 법을 어긴 데 따른 이런 그 처벌을 받게 되는 거죠. 이것을 죄책이라고 합니다. 죄책. 죄책이 뭐라고요? 법을 어겼을 때 그, 그 받는 처벌입니다. 처벌. 그걸 죄책이라고 합니다. 근데 죄를 짓게 되면 인간의 그, 그 지성, 감정, 의지 등 인간의 본성이 더러워지고 부패하게 되잖아요. 그죠? 죄를 짓게 되면 인간의 본성이 왜 더러워지고 부패할까요? 그걸 이제 우리가 그 죄의 세 번째 특성에서 발견할 수 있거든요. 죄의 세 번째 특성을 살펴봅시다. 죄는 어디에 거합니까? 마음 안에 거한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만물보다 거짓되고 심히 부패한 것은 마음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은 우리 사람의 인격체의 내적 중심부를 말합니다. 모든 죄는 마음에서 나오거든요. 마음에서 나온 죄가 우리의 지성과 감정과 의지의 전인격과 심지어 육체, 육체를 포함한 우리 모두 우리 인간 자체에게 다 영향을 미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죄와 마음의 관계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사람의 마음에서 이렇게 많은 것들이 나옵니다. 세상 사람들은 보통 사람의 그 행동만을 문제 삼지만 더 근본적인 것은 사실은 마음에 있는 거예요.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죄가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그 성경은 그 말이나 행동만이 아니라 생각으로 행한 것도 죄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거든요. 그래서 죄는 마음에서부터 옵니다. 그리고 죄의 네 번째 특성 살펴보겠습니다. 죄의 네 번째 특성은 죄의 뿌리가 교만이라는 점입니다. 사람들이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있을 때 그 모든 죄의 밑바탕에는 뭐가 자리 잡고 있냐면 교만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교만이 뭡니까? 교만이란 하나님의 자리를 누가요? 인간이 차지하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독립해서 자기 스스로 하나님처럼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교만입니다. 그래서 교만은 자기 자신에게만 몰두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 자신을 과대평가하게 만듭니다. 교만의 종류를 보겠습니다. 자기의 생각만 옳고 다른 사람의 생각은 틀리다고 하는, 생각하는 지적인 교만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교만이 있습니까? 자기가 정한 기준에 따라 다른 사람들까지도 그렇게 살도록 강요하는 윤리적인 교만도 있어요. 그리고 또 어떤 교만이 있죠? 하나님 없이도 자기 힘으로 살 수 있다고 생각하는 종교적인 교만이 있습니다. 이렇듯 여러 가지 형태의 교만이 나타나는데, 그래서 죄의 뿌리는 교만인 겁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내용 이해하시겠습니까? 무슨 내용 했습니까? 죄의 특성을 살펴봤죠. 그죠? 죄, 죄의 네 가지 특성. 첫 번째는 하나님의 법을 어긴 거고, 그죠? 그죠? 두 번째는요, 이 죄는 윤리적인 악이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죄는 우리의 마음 안에 거하고요. 그리고 네 번째는 이 죄의 뿌리는 교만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네 가지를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복습 문제에 나올 예정입니다. 잘 기억하십시오. 자, 그렇다면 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모든 관계를 파괴하는 결과를 가져오죠. 그래서 죄는 무엇보다도 하나님과 나 자신을 분리시킵니다. 사람은 모두 다 죽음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한 번만 죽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두 번 죽습니다. 죽고 나서 한 번 더 죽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과 분리된 자들은 장차 영원한 불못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고통당하는 둘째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겁니다. 죄는 하나님과의 분리만이 아니라 또 뭐냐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파괴합니다. 이 죄의 결과죠. 또는 또 죄는 사람과 자연과의 관계도 파괴합니다. 세 가지 관계를 파괴하죠. 하나님, 사람, 자연. 그렇죠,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 죄는 하나님, 사람, 자연 모든 관계를 분리시키고 파괴시켜버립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람에게 필요한 게 뭐예요? 이러한 죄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까? 이게 지금 우리에게 지금 숙제 아니겠습니까? 그죠?